안녕하세요, 원투입니다. 오늘 1월 21일 화진포입니다. 화진포 가는 길이에요. 야, 이 간밤에 서리가 이렇게 왔는데, 와, 정말 아름답다, 이거 진짜. 그쵸? 야, 화진포 가는 길입니다. 이렇게 잘 보십시오. 여기가 화진포 호수인데 얼마나 아름답게 얼었는지. 이야, 진짜 멋있네. 저짝에는 눈 설경도 엄청 아름다워요. 여기 지금 화진포입니다. 이렇게 저 높은 산하고 저쯤 가야지만 제가 저 소나무에 눈꽃 핀 거를 좀 찍을 수 있는데, 오, 뛰어가야겠다. 이거는 리얼입니다. 자, 원투가 내 뛴다. 아, 힘들어. <laughs> 야, 저걸 땡기질 못하겠네. 땡겼으면 진짜 좋겠는데. 저기 보이죠? 소나무에. 이쪽 소나무들은 다 녹았어요. 이제 해가 뜨면서 싹 녹았어요. 야, 얘도 봐. 우! 얘가 뭔 나무인지 모르지만, 이렇게 멋있어요. 근데 해가 뜨면서 녹아, 이제. 우, 조금만 일찍 올 거. 자, 화진포였습니다, 여러분.